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지금 백이 여기서가 <laughs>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뒤로 이렇게 받는 건지, 어우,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이거 끊겠다는 얘긴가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이거 판단이 잘 안 쓰네요. 이거 뭘 끊겠다는 얘기 같죠? 5점을 버려버리면?
흑이 중앙을 취하고요.
글쎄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사실 근데 자체로 두터운 자리 같아요. 여기는 왜 이렇게 두터워 보이죠? 저는 오늘 여기가.
마지막 하나,
<laughs>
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일곱, 여덟,
막지 않을 수 없죠. 여기는 뭐 막지 않으면 한 칸 뛰는 거는 뭐 이미 좀 그냥 뚫기만 해도 이상한 것 같고요. 워낙 두터워요. 막았는데요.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끊겠다는 얘기인가요? 뒀다는 건 끊겠다는 얘기인데 이걸 만약에 시원하게 이렇게 버리면 크긴 크네요.
정말 시원하긴 시원한데요.
30초, 하나, 둘, 셋, 넷,
뭐 이런 자리 젖혀서 여기를 더 둘 수는 있는데요. 이것도 좋긴 좋죠. 아, 이거 판단이 어렵습니다. 일단은 잡으면 크긴 크네요. 깔끔하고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어딘가요? 아, 안 끝내요.
자, 좀 전체를 공격하는 느낌이 듭니다.
30초, 하나, 둘,
이쪽 중앙이 승부처겠는데요.
아, 어렵네요.
일곱, 여덟, 아홉,
아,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어디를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건 정말 마냥 생각해도 <laughs> 정답이 없는 자리 같은데요.
백이 중앙으로 정말 뛰어나온 수가 이 흑도를 잘 갈라놓게 만들었네요.
마지막 하나, 둘,
자, 흑의 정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저 같으면 정말 여기서 눈 딱 감고 이런 자리를 둘 것 같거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근데 전혀 이영구 구단은 관심이 없죠.
여덟.
<laughs> 저는 여기에 지금 오늘 꽂혀가지고 <laughs>
<laughs> 자, 일단 가장 안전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뭐 이영구 구단다운 수예요.
오, 젖혀요.
아, 지금 이게 전체를 다 노리고 있네요.
자, 일단 흑이 끊으면 어떻게 두겠다는 거죠?
박정환 구단이 이거 전체 다 노리는 것 같죠? 이게 늘겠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거 늘면 사실 그렇게 큰 득이 없습니다. 단수 치고 여기 뚫리면 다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네요. 여기 둬서요. 여기 두면 밀어서. 이으면 다 잡혔네요. 이 뭔가 좀 해야 돼요.
자, 흑은 끊지 않을 수도 없는데요.
글쎄요. 이거 받은 것도 조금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미 약간 5점이 가벼운 자리였는데 받아주고 나니까 이게 다시 무거워졌죠? 이건 무조건 단수 쳐요. 아, 일로 단수 치네요. 아, 뭐 비슷하죠?
흑이 어차피 단수 치고 나오는 건 안 된다는 뜻이겠네요.
박정환 구단 여기 하기 전에 이 교환 보세요. 이거 교환해두니까 이거 원래 교환 안 되어 있으면 그냥 뚫어버려요. 그 상황에서 여기를 두면 이제는 이 교환이 안 되어 있으니까 이 가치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여기 호구 치면 돼요. 그러면 여기를 둬도 이렇게 반이 살아가게 되면 이 뚫려서 안 됩니다.
네.
근데 지금은 이렇게 잡히니까 안 되는 거죠.
전체가 걸리니까. 네.
아, 이거는 뭐 형세를 보긴 봐야 되겠지만 흑이 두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지금 선택하기가 이게 다시 냉정을 찾기에는 이미 한계 없거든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괴로워졌습니다. 뭔가 아.